It's your bike?
Yes.
From Korea?
Yes.
Cha cha cha.
Thank you so much. 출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여기는 조지아의 주구디디라는 곳이고요. 저는 저번 영상에서 예고해드렸다시피 오늘 메스티아로 갑니다. 근데 메스티아가 굉장히 추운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라클라바도 쓰고 옷도 더 두껍게 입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스티아로 출발! 아, 신호 걸렸네? 사실 메스티아를 못 갈 줄 알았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이야, 저기 앞에 설산. 오늘도 멋진 설산이네요. 메스티아는 개인적으로 최고의 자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또 자연에 압도되는 그 기분, 그 느끼러 가야죠. 여기 주구디디에서 메스티아까지는 백삼십육 킬로미터, 한 세 시간 반이면 갈 것 같은데 오토바이니까 다섯 시간? 야, 멋있다. 계속 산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 놀래라. 아니, 옆에 강이 흐르거든요? 근데 반대편이어가지고 잘 안 보여. 아까 전에는 엄청 큰 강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 어디 세워가지고 보고 싶은데 막 세울 곳이 마땅치가 않아. 그냥 계속 이런 길입니다. 우, 바람 많이 분다. 이야, 바람! 근데 여러분들은 안 느껴지시겠죠? 아, 바람이 장난 아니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바람이 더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설마. 잠깐만. 어디 세울 거 가가지고 고쳐야겠다. 그래, 그래, 그래. 가져가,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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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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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여기 세워야겠다. 아니, 깜짝 놀랐네. 제가 보기에는 요게 다서 그래. 바퀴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무거우니까 계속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같아. 아하, 그렇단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 야, 놀래라. 근데 아닌가? 갑자기 왜 이상한 소리 난 거지, 그러면? 어, 아닌데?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아닌데? 소리 분명히 들었죠? 여러분들도 분명히 들었을 거야. 쇼바 문제인가?
아. 아니 사실은 이게 고장났어. 여기가 지금 지탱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부서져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해놨거든요? 근데 뭐가 문제가 있나 보네. 이것도 갈아야 되긴 하겠다. 이렇게. 근데 소리가 왜 났지? 근데 갑자기 또 불안하게? 소리 날 이유가 없는데? 이게 맞는데? 이렇게 돼. 그러면 우선은 여기를 조금 더 보강을 해야겠지? 요거 실리콘 테이프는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요거 잘 쓰고 있어. 제가 지금 다니면서 필요 없는 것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요 실리콘 테이프는 아주 유용해. 다시 출발! 순간적으로 놀랬네. 이제 반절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고장나버리면은 아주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다시 이상한 소리 나면은 가서 확인해봐야겠네. 왜 자꾸 아프고 그래, 바꾸야. 그러지마. 이제 칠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동안 계속 꾸불꾸불 길려나? 오, 저기 강 보인다. 강이 조금 탁해. 보니까 낙석으로 인해서 강이 조금 뿌옇지 않나? 라고 추측을 해보는데 맞는 것 같아, 느낌이. 그거보다는 나의 안전이 더 우선이야. 근데 날씨 하나 죽인다. 구름 한 점 없네. 진짜 며칠 동안 비만 내려가지고 이렇게 파란 하늘이 보고 싶었어. 그리고 가끔씩 이런 길들이 많습니다. 야, 이런 도로들이 좀 있어. 갑자기 길이 파여져 있고 이런 길들이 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여기 무슨 굴이 있냐? 뭐야, 뭐야? 엥? 왜 굴이, 무슨 터널 만들려나? 길이 안 좋아가지고 터널 만들려나 보네. 더 빨리 갈 수 있는, 와, 폭포. 와, 장난 아니다. 와, 저 물 깨끗한 것 봐. 이렇게 도로가 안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야, 여기 앞에 와. 음, 어떡하냐? 여기 무너져 내렸나봐. 음, 위험하겠는데? 조심해야겠는데? 와, 강 봐봐, 강. 가면 갈수록 도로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저 설산은 멋있죠? 와, 이 정도 도로 상태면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 보면 무너지기 직전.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소리 난 거 있잖아요. 그거 제가 보기에는 나뭇가지가 걸린 것 같아요, 앞바퀴에. 그래서 틱틱틱 소리 났던 거고 바로 없어졌잖아요. 나뭇가지가 걸리지 않았나 또 추측해 봅니다. 이런 것을 조심해야 돼.
진짜 멋있는데 흙먼지 좀 제발. 안돼 흙먼지. 숨 참아. 우. 야, 스위스다 스위스. 우와, 너무 평화롭잖아. 야, 진짜 조지아는 스위스다 스위스. 인정. 사실 스위스가 조지아일 수도 있어. 농담이 아니라 덜 발전된 스위스 그런 느낌? 아, 기가 막히다. 심지어 반대편도 예뻐. 아, 좋다. 여기는 근데 여름에 와야 돼요. 여름에. 여름에 와서 트레킹도 하고 그런 곳이어가지고. 그치 말들아. 미안하다. 여기 사고 있니?
There's magic coursing throughout my veins. I don't want it to stop. I feel invincible in every way. I'ma give it all I got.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여러분 저기 마을 보이십니까? 저기가 메스티아입니다. 와, 풍경 보면서 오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벌써 다섯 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그만큼 풍경이 예쁘다는 거지. 오히려 좋아. 얼마나 좋아. 이거 앞에 있는 거는 집입니다. 집. 높은 집. 왜 이게 있냐? 예전에 적의 침략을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한 거. 어, 깜짝이야. 아주머니 운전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놀랬네. 침입자가 못 올라오게끔 만든 집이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집들이 많아요 여기에. 이 메스티아. 마라 놀라지 마라. 미엄아 괜찮다 괜찮다. 근데 저 발자국 소리 왜 이렇게 듣기 좋지? 미안하다. 응? 놀래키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 미안해. 와, 드디어 왔다. 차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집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사람들도 보이기 시작해. 어, 여기 히치하이킹 있다. 여기 히치하이킹. <laughs> 제가 보기에는 트레킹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왔어 저기. 최소 저기 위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어. 와, 이런 집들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중앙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숙소를 좀 구해야 되는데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스파에서 음료수 하나 사 먹었습니다. 여기는 그대로 있었네요. 그리고 숙소도 예약했는데 그 전에 밥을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파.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 그냥 밥은 아무거나 먹으면 되겠죠? 여기 차들이 많네 여기. 여기 근처에 프리집이 하나 있었는데 프리가 팔려나? 그냥 모든 게 다 좋다. 여기 온 것만으로도. 저기 트레킹 할 수 있으려나? 여기 메스티아가 트레킹의 명소입니다. 트레킹 할 곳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오 년 전에 여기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트레킹만 했네. 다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 힘들 수도 있다. 여기는 공항입니다. 공항. 메스티아 공항. 활주로가 있죠. 여기서 먹어야겠다. 어, 뭐야, 놀래라. 말이 나오네. 글씨 좀, 좀 크게 써줬으면 좋겠는데. 음식이 나왔습니다. 무슨 음식이냐? 요게 만 원입니다. 조지아는 외식 물가가 굉장히 비싸요. 그냥 치킨 수프네, 치킨 수프. 토마토를 곁들인 닭이 너무 퍽퍽해. 가마줘봐. 원 프리? 이게 제일 맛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조지아에서는. 원래는 여기 어르신이 했었는데 어르신이 안 계시네. 야, 아직도 이렇게 잘 나와. 이럴 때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어. 서울도 날씨가 좋긴 한데 먹고 조금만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체인이 많이 늘어났죠? 이거를 조절해 줄 겁니다. 제 정비도구. 이거를 이렇게 풀어준다. 딱 적당하죠? 아우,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하다 보니까 늘었어.
이야, 앞에 설산 보이시나요? 네, 좋은 오후입니다. 좋은 오후. 우선 저는 어딜 가볼 거냐면 저기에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 저기까지 트레킹 코스인데 저기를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통 사륜 자동차는 가능한데 오토바이가 가능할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시도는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려나? 저기 십자가가 안 보이시죠? 저도 잘 안 보이긴 해요. <laughs> 근데 저희 차까지 올라가더라고. 저번에 트레킹을 했었을 때 차가 올라갈 수 있으면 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이런 차들이 주로 갑니다. 이런 차. 아니, 길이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여쭤봤는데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바이크로 갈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한 분은 갈 수 있다고 했고 한 분은 이거 사륜이냐고 뽀뽀 이러던데. 뽀뽀. 진짜 만약에 갈 수 있으면 대박일 텐데. 이야, 설산이 어디, 어디로 가? 아. 이건 그냥 오프로드입니다. 오프로드. On-road 바이크로 오프로드라니. 해보는 거지 뭐. 와, 야, 진흙탕. 사실 너무 경사진 곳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계속 이런 길이었으면 좋겠다. 이야, 절경이. 저기는 스키장이에요, 스키장. 여기 메스티아는 또 스키로도 유명해가지고 지금은 운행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 할 것 같아요, 느낌이. 눈이 많이 녹아가지고. 아, 여기 교회도 있었네. 아, 아니 갈림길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 갈림길 하나가 여기 교회 가는 거였어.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갈만합니다. 아, 이렇게 뺑뺑 돌아가는구나. 근데 오히려 좋아. 방구야, 미안하다. 내가 진짜 고생을 엄청 시키는 것 같아. 맨날 비포장도로 가고, 좀 포장도로도 좀, 어, 달릴만 하면은 또 비포장도로 가고. 힘내 방구야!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이래서 사륜이 필요하구나. 사륜 아니면 못 가겠다. 야, 저번에는 트레킹으로 올라갔었는데 이번에는 오토바이로 올라가네. 야, 이것도 참 신기한 경험인 것 같아요. 와, 완전 오르막길이다. 와, 좋았어. 이야, 더 멋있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려갈 때 조금 걱정이긴 하네. 계속 오르막길이어가지고. 이거 봐봐요. <laughs> 어떡해. 여기 보시면 눈도 보이네요. 야, 눈 쌓인 것 봐. 우. 예전에 여기를 걸어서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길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여하튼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헐.
우와. 이야, 계속 높이 올라가니까 이런 멋진 풍경 제대로네요. 너무 멋있다. 그죠? 빨리 공감해 주세요. 너무 멋있단 말이야. 내가 이 자연 보려고 왔단 말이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거 어떡해? 지금 눈이 여기 쌓여가지고 갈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 이야, 진짜 이게 맞아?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와, 와, 뚫었어, 뚫었어. 와, 힘들구나 역시. 야, 저 어떡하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못 올라가는데 이거는? 이건 못 올라가. 근데 풍경은 멋있긴 해. 이야, 잠깐만. 아, 이건 못 올라가는데 진짜. 이게 다 눈밭이어가지고 여기 갇힐 수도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자동차가 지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냥 트레킹 하는 사람들이 올라간 느낌? 여긴 아직 겨울이구나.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눈이 이렇게 많이 쌓일 줄 몰랐네. 요, 요거 파인 거 보이세요, 이거? 우와. <laughs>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여기서 포기. <laughs> Hello. Hello.
That's This no road.
아, sorry? Yeah, don't roll. Yeah, that's why. Yeah, I'm gonna walking.
Oh, oh.
Okay, okay, okay. <laughs> 여기 또 등산객을 만났네요. 뭐 걸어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좀 트레킹 하지 뭐. 방구는 여기 잠시 두고. 푹푹 빠지는 것 봐. 엄청 빠르네. Just four days in Georgia.
Yes.
와, 이분들은 체코 사람들이네.
Have a nice day. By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hat's your name?
Song.
Sol. Oh, Sol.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laughs>
Making National Geographic video.
Oh, something like this. Yeah, YouTube, YouTube.
Okay.
<laughs> Yes, yes, yes.
YouTube. Influencer.
Uh, something like this.
How, how many subscribers do you have?
<laughs> one hundred twenty thousand.
Oh wow, that's nice. That's awesome.
Uh, <laughs> yeah.
Awesome.
Now, now I'm traveling by motorbike.
Okay, okay.
Yeah, from Korea to Norway.
From Korea to Norway, pretty far.
<laughs> Yeah.
Nice.
Now in Georgia. 이 친구들은 조지아에 딱 사 일 있는다고 하네. 근데 그 사 일 중에 여기로 온 겁니다. 여기에서만 사 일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걸음들이 엄청 빨라. 제가 막 느린 편은 아니거든요. 엄청 빠른데? 내가 힘든 건가 그냥? 거의 다 왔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트레킹 하려니까 오! <laughs> 이게 무릎까지 빠졌습니다. 아, 후. 이거 봐봐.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저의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여기 올라가면 한 세 시간 더 올라가야 돼가지고 그러면 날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까지. 여기 십자가, 아까 마을에서 봤던 십자가. 아, 대단한 풍경입니다. 야, 여기를 올라오네. 저거 스노우슈즈 신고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마어마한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거. 아, 아, 이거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진짜 멋있다. 여기 앞에 스키장인데 저 뒤에 설산이 엄청 멋있죠? 여기를 세 번째 올라옵니다. 세 번째. 여기 트레킹 하고 싶으시면은 유월에 오십시오. 칠월이나 팔월도 괜찮을 것 같은데.
Is it worth it? I ain't got a clue. Sometimes you shoot yourself in the foot not to go to Vietnam. Sometimes if it's too good to be true, it means you're getting scammed. Ooh, ooh, say it isn't tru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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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ell me I'm a fool. I fool for you.
I've had my premonitions about the way that this could end, but as an optimist, I've always played my cards. You've already lost if you don't even play the game. Swing once, swing twice. You'll see it's nice.
여러분, 그러면 전 다시 오토바이로 가겠습니다.
And if sometimes you shoot yourself in the foot not to go to Vietnam.
이 눈길을 또 뚫어가지고 가야지. 굉장히 멋있는 풍경입니다.
Sometimes if it's too good to be true, it means you're getting scammed.
감동적이다, 감동적. 우와. 자, 아, 라면 한 그릇 딱 때렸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아니, 스키 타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맞아? <laughs> 방구야 형 왔다. 완전 스케이트 제대로 탔어. 아, 방구야 형이 왔어. 잘 있었니? 아이고, 고생했다. 우선은 내려가다가 조금 좋은 데 있으면은 거기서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라면을 싸왔는데 라면 먹고 가야지. 울차차차차. 여기가 고비여가지고. 오케이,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여기 내리막길이 굉장히 위험해가지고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이런 곳은 괜찮은데 굉장히 험한 곳이 또 있더라고요. 여기 앞에 커플들도 체코에서 왔대요. 막 체코 음식 막 알려주던데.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
<laughs> Yep. <laughs> 여기서 밥 먹고 가자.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최고의 풍경에서 라면 한 그릇. Thank you. 오늘의 양식 진라면. 아? Sorry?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엄청난 풍경에서 라면이라니. 게다가 트레킹도 해가지고 완전 꿀맛이겠잖아. 와, 진짜 맛있겠다. 이런 천국 같은 대자연에서 진라면. 진라면 광고 안 주시나? 음, 와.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스티아 와봤는데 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진짜 감격스러울 정도로 너무 멋있는 자연인 것 같아요. 이거 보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 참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러네요. 아마 저는 여기 메스티아에서 하루 이틀 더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도 아마 대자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저는 라면.
Chin up, babe, tomorrow's a new year.
음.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 Ooh.